커피 한 잔의 품격을 높이고 싶으신가요? 씨메 CO-03 NEO 일 그룹 업소용, 사무실용 반자동 커피 머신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카페나 사무실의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머신은 간편한 반자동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 바쁜 업무 속에서도 빠르고 맛있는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추출력과 정밀한 온도 조절 기능이 풍부한 향과 깊은 맛을 선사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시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씨메 CO-03 네오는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일상의 작은 사치를 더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